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야베스의 기도 시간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15장 26절의 말씀대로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어떠한 기도 제목이든지 마음껏 구하고 응답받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현재 의사 선생님이시면서 또 목사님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분이죠. 에르샤몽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정일봉 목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예. <laughs>
에르샤몽. <laughs> 네. 우리 목사님께서는 평소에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미를 추구하는 성형외과 원장님이신데요.
그렇죠.
네.
예.
오늘은 또 영적인 미를 온전히 회복시키고자 이렇게 오셨어요.
네, 네, 네.
아주 특별한 사역이라 저희들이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옆에 말씀요.
네.
<laughs>
우리나라 그 성형외과 지금 수준이 어느 정도입니까?
뭐 대한민국 성형외과는 뭐 세계적이죠.
네.
이 미용 성형 분야에 있어서는 세계적이죠.
네. 아, 그렇군요. 네.
세계적이죠. 왜냐하면은 뭐 우리 보통 아는 대로 우리가 서울 같은 데나 또 뭐 특별히 뭐 강남 지역이나 어디 가도 성형외과가 아주 그냥 식당 이상으로 많아요.
네.
한 건물이 뭐 5개 더 있는 병원도 있고 그렇게 경쟁이 있으니까 그만큼 많은 기술들이 더 업이 되고 업이 돼서 정말로 대한민국에 사는 여성분들, 남성분도 관계되겠지만 참 복을 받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예, 성형외과 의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해외에서도 많이 들어오죠?
<laughs> 해외에서 많이 오죠.
아, 그래요.
예, 해외에서 특히 가까운 뭐 요즘에는 또 일본에서도 또 많이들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성형외과가 참 보편화돼 있어요.
그렇군요.
보편화돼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또 목회자로서 이렇게 또 사명을 받으셨어요?
저는 이제 벌써 한 30년 가까이 됐죠. 신앙생활 한 지가 30년 전인데, 저는 특별히 그때 이제 제가 어떤 그 병이 있어가지고, 뭐 병이라 해서 큰 병은 아닌데, 큰 병이죠.
네. 네.
이게 뇌에 어떤 뇌 종양이 있다는 그런 선고를 받고 하나님께 그렇게 약속을 했죠.
네.
그래서 주님, 제가 주님께 모든 제 삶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멘.
고쳐달라고 했죠. 예, 그래서 했고, 또 어떻게 보면 제 그 본성이라나 내 성격으로 봐서도 또 의사보다는 또 목회가 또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예, 그래서 신학을 했고, 또 미국에서 또 목사 안수도 받고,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laughs>
결국 이제 지금 환자분들이 또 전도 대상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네.
다 알고 계시죠?
그렇죠.
예.
네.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주실 때마다 특별한 의사 선생님의 이 상담과 더불어서 영적인 그런 치유와 회복의 그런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지금 전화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아, 저 장혜숙이에요.
아, 예. 우리 성도님?
예, 예. 아니, 집사님이에요.
아, 장 집사님.
예, 예.
네, 오늘 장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일봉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시죠?
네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네, 제가 기도 제목이 있다면요.
예. 네네.
지금 저기, 암, 저기, 자궁경부암 암 선고를 받았거든요.
아, 어디 암요? 자궁경부암?
자궁경부암, 네, 네, 예, 예.
예, 예, 자궁경부암. 예.
그래가지고 저 방사선하고 항암하고 지금 1년이 넘어갔는데요.
1년?
예, 예.
네네.
네, 아직 너무 지금 힘들어요.
뭐가 제일 힘드세요?
아, 뭐라고 꼬집어 말을 못 하는데요.
예.
이게 몸이 너무 힘이 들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네, 네, 네.
막, 저기, 먹는 것도 아예 그냥 맛이 아예 없고요.
네.
좀 식은땀도 많이 나고,
네.
그래서 지금 3개월마다 지금 병원 가서 검사를 받는데, 네.
네.
근데 이제 전이가 되면 안 돼. 5년 안에, 이제 5년이 제일 저기, 그 겁인가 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는 이제 가서 검사를 보면, 이제 보면 알겠는데 이상하게 이게 몸이 너무 안 좋고 식은땀이 자꾸 나고 이래서 제가 좀 지쳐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집사님. 집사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아, 예, 제가 66이에요.
아, 66. 예, 예.
예, 예.
제가 좀 몇 마디 말씀드릴게요.
네.
예. 먼저 그 암이라는 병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그 겁을 먹거나 암에 대해서 어떤 공포심이나 두려움을 절대 가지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예. 왜냐면은 우리가 참 그거는 우리 의사들의 잘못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암이라고 그러면은 사실은 그런 요즘에는 그 생존율이 굉장히 높아서 사실 우리가 감기, 독감 후유증으로도 많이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암이라는 것은 사실 말이 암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관리만 잘 하시고 병원 그 지침만 잘 따르고 특별히 자기 면역을 높이는 일, 자기의 몸과 마음,
네. 예. 아, 예.
아.
네, 예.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좀 최소 줄이고 멘탈을 좀 항상 편안하게 하시면서 그냥 편한 마음으로 늘 따라다니시면 암은 그냥 대부분 다 완쾌돼요.
네. 네. 아, 네.
아.
예, 그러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암이라는 뭐 이름 자체부터서 뭔가 이렇게 겁을 주는 단어가 돼가지고 우리가 기가 먼저 꺾여버리니까 모든 것에 의욕이 떨어지게 되니까 다른 기관들이 다 그냥 다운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예, 그래요.
그렇죠?
네.
예. 또 거기다 항암제를 쓰게 되면 또 얼마나 많이 시달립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로 암을 많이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은 기도도 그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자, 제가 한 두 가지 주문합니다. 첫째는 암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마라.
아, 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은 어차피 우리 모두는 다 천국 갈 백성들입니다.
네.
아멘.
예, 그냥 암 같은 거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그냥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도록 늘 찬양만 하세요.
네.
그냥 죽자 사자 그냥.
아멘.
네.
찬양을 늘 하시게 되면 면역이 올라가요.
아.
네.
면역이 올라가게 되면 혹시 무슨 시술을 받거나 약을 먹어도 쉽게 다 받아들여요.
네.
그리고 암세포가 꼼짝 못하는 거예요.
네.
이 몸이라는 것은 암세포를 다 잡아먹는 그런 세포들을 하나님이 이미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분 좋고 영 멘탈이 늘 감사와 기쁨이 있게 되고 그 편안하면은 암세포를 다 잡아먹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전이도 안 되고 편합니다.
네.
예, 그런 거는 그냥 큰 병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한 가지 마지막 주문합니다.
네.
늘 뜨겁게 뜨겁게 찬양을 하시고 기도하세요.
네.
아멘.
그러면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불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면은 이 암이라는 것은 몸의 온도가 올라가면 다 죽어요, 암세포는.
네.
아.
예, 그래서 온열치료라는 것도 합니다. 온열치료라는 것은 몸을 뜨겁게 온도를 2도씩 올려가지고 그 암세포를 다 죽이거든요.
네.
예, 그런 것처럼 성령으로 뜨겁게 감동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면 열이 올라가면서 암세포는 그냥 순간에 죽을 수 있어요.
네.
아멘.
아멘.
예, 우리 꼭 그렇게 합시다.
<laughs> 예.
네, 아멘.
우리 기도 한번 합시다. 뜨겁게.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어려운 환경에 이렇게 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질병으로 고통받고 특별히 암이란 그 병 때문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고생하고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집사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무엇보다 원하옵기는 암세포가 그 이상 전이되지 않도록 암세포를 꼭꼭 묶어 주시옵소서.
아멘.
암세포가 다른 지역으로 전이되지 않도록 꼭꼭 묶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성령의 불로 암세포를 모두 소멸시켜
아멘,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모두 믿는 사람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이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암에게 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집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승리의 소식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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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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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집사님 그냥
아,
네.
씩씩하게 하세요.
네.
네, 네.
예,
이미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그 기독교인에서도 암 환자들이 좀 들어 있어요. 보면은 참 마음이 아파 죽겠어요.
그렇죠. 네. 네.
우리 다 믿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믿는 주님은 저 생명의 주님이시고 우리 모든 주관하신 분인데 왜 우리가 암으로 고통받아야 되나.
네. 아멘.
근데 암이라는 그 자체가 이상하게 무섭게 병원에서도 특별한 바로 무슨 약을 치료할 약이 없으니까 의사들도 암을 있으면 상당히 겁을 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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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 암 선고를 오늘 받았다.
네.
그러면은 암 때문에 현재 고통이 있다면 그건 일단은 수술에 도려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항암 치료를 할 거냐 말 거냐. 저는 죽었다 깨도 안 해요. 저는 안 해요.
아, 예.
저는 의사지만은 저는 개인의 소견입니다.
예. 네네.
하라는. 왜냐, 항암 그 때문에 또 고통을 받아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내 체질이나 내 체질이 변하지 않으면 또 암이라 또 언제든 생길 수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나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면역을 계속 높이는 거.
평소에.
평소에도 하고 암에 걸려도 면역을 높이고 높이면은 그런 면역 세포가 그거 다 잡아먹으니까 암세포를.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예, 진짜 암세포와 우리 정상적 세포가 싸우면서 이제 지기 때문에 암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저 평창 목사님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몇 번 이렇게 뵈면은 늘 이렇게 넘치잖아요. 기쁨이 넘치고 죽었다 깨도 암이 생기질 않습니다.
<laughs> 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암 환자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뜨겁게 뜨겁게 하면 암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튼 좋은 말씀. 예. 네. 네.
그거만 신경 씁니까?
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니까 지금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아, 100%입니다. 예, 예, 절대.
네, 그래요.
예.
이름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암 하지 말고 뭐 명이라든가 밝다.
<laughs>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야 돼.
<laughs> 이름이 무서워.
이름이 무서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인천 검단에서 목회하는 마전선두교회 이강민 목사입니다.
아, 예, 이강민 목사님.
네.
예, 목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일봉 목사님 나와 계신데요. 인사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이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선교 사역이라고 했는데 소개를 해주시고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그 코로나를 맞이해서 우리 목사님들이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아시다시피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문을 닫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그런 목사님들에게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에게 그 기술을 가르치면 되겠다 싶어서 목회자 선교 기술훈련학교를 설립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지원자들을 받아서 용접 기술을 가르치고 또 에어컨 설치 기술을 가르치고
어. 네.
예.
뭐 붕어빵 교육을 가르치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휴.
예. 어떤 부분이 어떤 기도가 필요할까요?
이제 기도 제목은 아무래도 오시는 분들이 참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 달에 한 번씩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오시는 분들에게 저도 어렵지만 전혀 비용을 안 받을 수 없으니까 최소 비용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어렵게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시겠네요.
목사님들이
그러시네요.
예.
오시면은 뭐 숙식 제공하고 재료비하고 뭐 이렇게 최소 금액을 받는데 좀 더 이런 일에 이렇게 좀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정말 어렵고 힘든 분들 가운데 최소 비용도 없으셔서 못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어. 음.
그런
그러겠네요.
예.
목사님과 선교사님들에게 좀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나타나셔도 괜찮으면 좋겠고, 또 저희 교회도 작은 교회고 어려운 교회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기쁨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위해서 좀 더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여기는 이제 그 검단 지식산업센터라고 오류공단 내 교회가 이전을 했어요.
아.
그래서 보니까 많은 외국인 청년들도 있고, 그런 외국인 근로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 또 전도 이런 부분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예.
네.
부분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 목사님은 용접 기술을 또 언제부터 어떻게 알고 계시는가요?
저는 이제 81년도에 군 입대하기 전에 제가 이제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일까, 젊었을 때 우리 힘든 일을 경험해보자 해서 공업사에 들어갔는데,
음. 하하하.
아.
그때 제가 이제 용접을 처음으로 전기 용접을 접했고, 또 이제 뭐 그때 당시에 현관 아파트 출입문이라든지 샤시라든지 뭐 이런 작업들을 했어요.
와. 아.
그러다가 제가 이제 군에 가고 그 후에 또 전기 용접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 뒤에 또 특수용접 자격증까지 취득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89년도부터 전국의 농어촌 전도봉사 사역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로서 이게 이제 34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네.
예.
아유, 훌륭하시네요.
뭐 하나님 주신 사역이니까 계속 하고 있습니다.
현재 목사님 교회가 어디, 지역이 어디죠?
저는 인천 주소지로 말하면 인천 서구에 있는
검단.
예.
그 오류동인데, 오류동에 있는 그 공장들이 많은 그 공단 안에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목사님이 하시는 사역이 하나님께서 참 영광 받으시도록 잘 되게 하시고 또 그 개척교회들이 잘 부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면 되겠네.
아멘.
그죠?
네, 지금까지 뭐 계속해서 배우시는 분들이 있고, 지금까지 선교사님들만 40여 명 정도 배우셨고,
어이구.
오.
또 국내 목회자까지 합치면 170여 명이 배우셨어요, 지금까지.
와,
이제
네.
대단하네요.
어저께 또 끝났거든요. 저희들이 뭐 길게 할 수도 없고 3일간
예.
네.
용접 교육을 합니다.
아, 예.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누구든지 또 목사님께 신청할 수는 있네요.
그렇죠. 뭐
예.
네, 네.
배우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
네.
또 사실은 이제 저희가 어렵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뭐 직장을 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 날까지 말하자면 그 직장에 매여 있기 때문에 시간을 목사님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이런 기술을 배우면은 얼마든지 프리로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예를 들면 뭐 하루 이틀 일하고 나머지 교회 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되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그렇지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그러면 함께 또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으신 하나님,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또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은 우리 이 목사님처럼 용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선교하고 어려운 교회들을 도와주는 일을 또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좋지 않은 환경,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주변의 영적 기술이 필요한 많은 목사님들에게 기술을 또 가르쳐 주시고 또 주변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공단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또 선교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는 영광 받는 목사님들도 많으시지만은 이렇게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 계시는 목사님도 많습니다.
주여.
주여, 이 목사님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목사님의 앞길을 환하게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은혜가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곳에 모여드는 사람들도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 누구라도 누구 한 사람이라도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모두가 복을 받고 좋은 기술을 받아서 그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옵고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시옵고 더불어 여유로운 삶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아멘.
아멘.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 목사님의 중심을 아시온 주 마음의 그 내용에 품은 사랑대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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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강민 목사님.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혹시 방송을 통해서 원하시는 분들 연락이 오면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또 특별한 일을 또 하시네요. 용접을 하시는 <laughs> 목사님 또, 예,
네. 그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을 그 기술을 전수시키고 그래서 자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귀한 사역 하시는 우리 이강민 목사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드리고요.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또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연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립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유, 목사님, 할렐루야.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야, 바쁘신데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하하하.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예, 저기, 동대문구에 사는 김영숙 집사입니다.
네, 김영숙 집사님. 네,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일봉 목사님 나와 계신데요.
예.
인사 나누시죠?
예, 아유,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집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유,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하하하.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저기, 우리 가족 자녀들 구원 받는 게 이제 그게 저기 기도 제목이고요.
네.
네.
예, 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발에 양쪽 발이 통증이 전체가 발이 전체가 다 통증이 있어요.
네.
막 발이 저리고 욱신거리고 막 피부 색깔이가 빨갛고 또 하얗다가 빨갛다 이러고 막 이렇게 다리까지 이렇게 좀 밑에 막 이렇게 무릎 밑에 다리까지 이렇게 막 빨갛고 그래 통증이 엄청 심해요, 목사님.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통증 좀 이렇게 좀 멎이고 좀 응답받고 싶어요. 좀 고침받고 싶은데, 근데 병원에 다녀도 잘 안 되고 또 약 먹어도 잘 안 나고 이래서 그냥 주님 앞에 고침받고 싶어서.
예, 예. 예, 예.
아멘, 아멘.
알겠습니다. 집사님, 예, 제가 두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현재 이제 발에 통증이 있는 게 언제부터 있죠?
이게 몇 년 됐는데요.
네.
이게 처음에는 이제 좀 괜찮아졌었어요. 또 이제 막 이렇게 한 1년 돼도 괜찮아지고 또 2년 돼도 괜찮아지고 해가지고 하느님께 응답받고 치료 주셔가지고 괜찮아졌는데 이게 이제 자꾸 좀 무리를 하고 그러면 또 안 좋아지고 또 이제 막 이렇게 좀 괜찮은데 조금 덜했는데 좀 어디 좀 막 이렇게 좀 손을 대고 하니까 또 막 더 심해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신경병성 통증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정형외과에 가보셨죠?
예, 병행외과에도 정형외과는 안 가고 저게 통증과에도 가고 신경과에 가고 이랬어요.
예, 예. 제가 볼 때는 발에 그 두 발이 아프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일단은 정형외과.
발바닥 그지 욕심 그래요. 아, 정형외과 가요?
예, 예. 정형외과를 한번 가셔가지고 한번 진찰을 받으세요.
근데 개인 병원에 정형외과 가서 모르던데요.
그래도 어디 병원 좀 근방에 정형외과 전문의 찾으셔가지고 꼭 한번 가보시고요.
예. 예.
예, 우리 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치료하신 부분이 있지만은 또 사람이 치료할 수 있도록 의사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만드신 거니까,
예.
그럼,
예, 어떤 정형외과를 꼭 가보시고, 그리고 오늘 기도는 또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자제분은 어떻게 되세요?
저 아들 둘 며느리 하나 있는데요. 아직 예수님을 몰라요. 안 믿어요.
예.
그래가지고 구원을 시켜야 되는데 전혀 지금 뭐 어떻게 애들이 믿을 생각을 안 하네요.
아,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냥 큰아들 둘째 아들 다 며느리하고요. 그냥 아무도 안 믿어요. 손자, 손녀도 안 믿고.
예, 그건 하나님의 때가 또 따로 있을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다르잖아요.
아멘. 아멘.
예.
예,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예, 예. 오늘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예, 예, 아멘, 아멘.
예, 집사님, 기도 한번 합시다. 예.
아멘.
주님, 오늘 또 우리 집사님의 기도 요청이 있습니다.
주여.
먼저는 두 발이 통증이 또 심하다고 합니다.
주여.
때로는 또 괜찮다가 또 때로는 아프고 또 통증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명의 주관자는 주님이시오니
아멘.
아멘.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주님께서 돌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두 발이 나을 수 있도록 좋은 의사도 붙여주시고 좋은 치료법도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성령이 불러서 치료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아니면 바로 순간에 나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집사님 온의 건강도 돌봐주시고 가정의 화목도 돌봐주시고 가정의 만사의 어려움이 없도록 만사 형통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믿는
아멘.
아멘, 아멘.
자에게 복을 주시되 하늘의 복도 주시고 땅의 복도 주시고 자손의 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특별히 자제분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어머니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온즉 자녀들이 구원받아서 천국 가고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고백하는 그런 삶을
아멘.
아멘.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우리 집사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를 간절한 마음으로 또 기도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하하.
예, 예. 우리 기도할게요.
예,
정형외과 한번 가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예, 목사님 또 옆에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승리하세요. 네.
예, 예.
가까운데 이제 정형외과가 없으니까, 예, 그냥 통증이 있으니까 또 통증만은 보는 또 병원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그래도 일단 이제 발이 아프면은 이제 정형외과를 가보시는 게 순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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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그래요.
예, 예.
의사 선생님의 말씀과 더불어 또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니까 영육이 그냥 온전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저희들에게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평소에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 하시고 토요일까지 하시는군요.
근무는 토요일까지, 예, 토요일까지 하고 있죠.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주일 또 예배 시간에는 또 목사님으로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에르샤몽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정일봉 목사님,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야베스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체험하고 영광 돌리는 시간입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사명 감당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샬롬.